네, 안녕하세요. 리비르입니다. 자, 3일차인가 이제? Traveller's Rest 3일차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난번에 여기다가 초를 꽂다 말았었던 것 같은데 마저 다 초를 꽂아주고, 초를 이제 그리고 상자 안에다 넣어두면은 아마 이제 여기서 이제 일하는 직원이 가져다가 이제 초를 리셋을 해주겠지? 근데 내가 지난번에 상자를 안 샀던 것 같은데 상자를 하나를 사자. 아, 잠시만. 구매를 해야 되는데 깜빡하고 구매를 안 했어. 구입. 그 다음에 일단은 영업을 키자. 영업을 시작을 하고. 근데 그 사이에 이게 초가 이렇게나 많이 내려갔냐. 초를 많이 사놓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마일드 에일도 됐고. 벌써 손님이 왔어? 야, 아직 지금 직원들도 아직 출근을 안 했는데. 일단 지하 저장고에 묵혀둔 애들을 좀 한번 봅시다. 상태가 아직 숙성 안 됐고, 숙성 안 됐고, 진짜. 아, 이거 잠깐만. 저통을 지난번에 제작한다라고 내가 생각하고 있었었는데, 잠시만. 작물도 지금 자란 것 같은데? 잠시 작물 좀 보자. 아, 이건, 아, 이렇게, 아, 얘는 이렇게 따는 방식이구만. 역시 딸기는 이런 방식으로 채집을 하고, 얘도, 아, 얘는 그냥 이렇게 따는 거. 듀얼 호흡. 산딸기는 아예 그냥 뜯어버리네. 딸기는 재활용이 되고, 산딸기랑 블루베리는 재활용이 안 되네요. 그 다음에 얘는 뜯을 수 있고, 보리. 보리는 지난번에 또 필요할 것 같다고 해서 추가로 심었었죠. 얘들은 아직 지금 딸 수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지금 아직 아닙니다. 회수하고, 아, 이거 지난번에 만들긴 했었구나. 이거는 이따 지금 영업 중이니까 영업 끝나고 지하에 내려가서 설치를 한번 해봐야겠어. 아니면 영업 중이라도 지하는 설치가 되려나? 한번 시도해볼까? 잠깐만, 디자인이 전혀 다르게 생겼는데? 야, 디자인이 전혀 다른데? 잠깐만요. 전혀 쓸데없는 얘 같은데 이거? 지금? 이 녀석 내가 지금 만든 것 같은데?
잠깐만. <laughs> 지금 전혀 다른 걸 만든 것 같습니다. 지금 요렇게 생겨야 되거든요. 지금 저게 위로가 있어야 되는데, 그럼 지난번에 제작하는 걸 봤을 때 저게 두 종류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거다. 그러면 이걸 만들어 봐야겠다. 이거는 못이랑 나무 판자, 일단 나무 판자 일단은 지금 만들라고 해놓고 못을 좀 보자. 못이 또 다 떨어졌어? 아, 정말. 치즈 잠금이 해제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내가 치즈를 할 만큼 내가 지금 그렇게 여유롭지가 않다. 야, 못을 벌써 다 썼네 진짜. 일단은 야, 저것도 지금 늘 공간이 없는데 상자도 큰 거 하나 더 새로 주문을 해야겠다. 그래서 작은 거는 양초 놓는 용도로 쓰고 큰 상자는 저기 식량 넣는 용도로 쓰자. 큰 상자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잠깐만, 지난번에 또 이거 해놨던 거. 아이고, 바쁘다 바빠 진짜. 철판도 해줘야 되고 지금 못도 지금 부족하고, 나무 그 사이에 좀 자란 거 없나? 이 나무 말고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나무 하나 자랐다. 돌벽돌도 꾸준히 계속 만들어주자. 나무 캐주고. 야, 그래 진짜 나무 획득량이 너무 저조하다 진짜. 아, 지난번에 잠깐만 내가 참나무 묘목을 사놓기만 하고 심지를 않았었네. 오케이. 그리고 지금 내려가서, 아, 이 나무들도 캐지면 참 좋겠는데 이 나무들도 안 캐져. 잠깐만. 저거지. 여기 뭐 내가 뭐 놓치고 지난 거 없겠지? 자, 일단은 여기 지하로 내려가서 여기서 또 뭐 할 게 있나? 다 자랐다. 오렌지. 그리고 여기 골렘한테 또 묘목 같은 거 살 수 있는지 한번 보고. 묘목 판다. 묘목 다 사. 나무가 그만큼 필요해 지금. 돈이야 벌면 돼.
사과, 사과. 일로 내려가서 레몬 따주고, 여기 레몬. 이쪽 위엔 더 이상 없고, 그 다음에 저기 마을 북부도 한번 갔다 와야 되고, 여기는 없고. 이제 가자. 할 게 아직 많다 진짜. 일단은 묘목부터 빨리 심어주자. 그래야 자라지. 어디서 또 난동을 피우는 모양이구만. 저 소리가 나는 걸 보니. 철판, 못. 난동 피우는 놈은 경비원이 알아서 처리하겠지. 여기서 망고도 따주고. 그러니까 이제 또 야간 영업까지 해가지고 또 엄청 오래 할 텐데 오늘은. 아유, 술 다 떨어졌네. 술 다 떨어져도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다. 아유, 인벤토리는 복잡하고. 지금 이거 만들어봤자 이것까지 만들 수 있겠는데 이것도 만들고. 근데 지금 저 지하에서 이걸 지금 이거 생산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게 말썽이야. 숙성되지 않은 저게 너무 오래 걸려. 여기 이것도 다시 판다. 일단은 지금 영업, 중요한 손님? 벌써? 오늘 온 날이었어? 일단은 닦자죠. 중요한 손님 어딨어? 별로 표시돼 있다던데? 중요한 손님 어딨지? 아직 안 들어왔나? 밖에 한번 봐볼까? 딱히 중요해 보이는 손님은 안 보이는데? 그 사이에 들어갔나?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중요한 손님 별 붙어있다. 아, 벌써 그날이 됐구나. 어우, 씨. 일단 착실하게 잘, 오늘은 조금 잠깐 여기 안에서 좀 지켜보고 있자. 중요한 손님 왔으니까 지금 또 행패 부린 놈도 빨리 내쫓아야 되고. 그래, 빨리 내쫓아. 그래, 그래, 진정하면 되잖아. 옳지. 아이, 잘하네. 이 경비원이 아주 그냥 일을 잘하는구만. 잠깐만, 아이템 좀 정리 좀 하자.
구리광석, 철광석 좀 집어넣고. 나 없어도 잘 하겠지? 믿고 맡긴다. 그러면은 잠깐만. 작물 중에서 지금 모자란 게 있나 좀 보자. 잠깐만. 나 지금 여기 중요한 손님이 계신데 안 닦고 뭐하냐? 작물 중에서 지금 얘네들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나머지는 전반적으로 지금 뭐 부족한 건 없는 것 같아요. 포리지는 지금 어떤 상황이지? Porridge 벌써 저렇게 나갔어? Porage도 다시 만들어줘야겠다. 아따, 영업 잘 된다. 어휴, 손님 또 새로 더 한 번 더 드시나 보네. Porridge 잠시만 다시 갱신해주고. 자, 또 porage도 바꿔주자. 오케이. 됐다. 그 다음에 또 만들어주고. 얘는 에일 또, 이번에 과일이 좀 추가됐으니까 과일 맛, 이렇게 나오는구나. 잠깐만, 일단은 퀘스트 한 번만 보자. 혹시 이것저것 또, 잠깐만, 일단은 porridge 하나만 만들고. Porridge 넣은 다음에 퀘스트 한, 잠깐만, 지금 여기 물 없는 것 같은데? 물 충전해주고. 아따, 정신없다. 퀘스트에 porridge 씨앗 채소 적포도? Porage의 씨앗이나 채소. 일단은 여기는 뭐 없으니까 일단 아무거나 만들자고. 일단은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씨앗이나 채소? 채소가 뭘 해야 채소가 붙지? 얘들 다 채소 아니야? 곡물 하나 붙이고. 얘는 약초고. 뭐가 채소야?
야채 베이스를 얘기하는 건가? 일단 이거 하나만 한번 만들어보자. 잠시만 좀 기다려, 좀 쉬자. 아이고. 아우. 저놈 어디서 쉬러 가, 다시 돌아가 임마. 내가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쉬러 가고 있어. 그 다음에 차 한 잔에다가 블루베리 아닌데? 아, 뭐 들어갔었더라? 다시 좀 보고 오자. 나온다 지금. 채소. 된다. 이걸로 인정해주는구나. 첨가물 씨앗? 아, 씨, 이거. 아, 잠깐만. 적포도, 차 한 잔에 적포도? 그 다음에 씨앗? 씨앗은 뭐지? 잠깐만, 더러우면 안 된다. 지금 중요한 손님이시다. 적포도? 포도스러운 적포도는 없는데. 그 다음에 씨앗. 뭘 넣어야 씨앗이 나올까? 대충 과일, 곡물류로 일단 한번 채워볼까? 씨앗이 나올 만한 거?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뭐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여기다 그냥 팔면 되니까. 손님 다 기다린다. 빨리빨리 좀 채워라. 여기 누가 안 닦냐? 지금 여기 지금 중요한 손님 지금 눈앞에 두고. 오케이. 첨가물 씨앗. 첨가물 적포도는 좀 안 될 것 같고. 적포도는 안 되겠지만 이 porridge 혹시 되는지 한번 해보자. 아래에 음식이 나오면 되는 거예요? 안 나오네? 그러면은 포기가 바로 되는구나. 일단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퀘스트 안 되는 것 바로 짱 박아 놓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